먼저 vivarium 공사를 좀 시작하기 전에 어, 여기 안에 지금 살고 있는 생물들부터 먼저 옮겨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leaf-tail부터 꺼내줄게요. 아, 아, 너무 건강해서 지금 막 물라고 막 난리 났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엠아이입니다. 오늘은요, 지금 이 보고 계시는 vivarium을 Waxymonkey frog에게 이제 맞춰서 맞춤형 vivarium으로 다시 꾸며줄 겁니다. 자, 지금 이 vivarium에는 누가 살고 있냐면요, leaf-tail gecko 사메티가 한 마리 살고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어딘가에 flying gecko 한 마리가 지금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이제 다른 vivarium으로 옮겨주고, 어, 여기다가 이제 Waxymonkey frog이 이제 살만한, 아, 공간을 제가 좀 꾸며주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나무 유목이 몇 개가 있는데, 아, 먼저 요거를 치워줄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치워주고 Waxymonkey frog이 살 수 있을 만한, 타고 놀 수 있는 그런 유목들을 좀 더 세팅을 더 해주려고 합니다. 사실 이 vivarium이 이제 원래는 leaf-tail gecko용으로 제가 만들었던 vivarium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 leaf-tail gecko를 이제 위에서 제가 수직으로 이렇게 이제 나무 유목들을 이렇게 붙여놨고요. 여기도 보시면 수직으로 붙여놓은 게 있고, 저 뒤에도 이제, 이제 gecko들이 잘 다닐 수 있게 숨을 공간을 좀 많이 만들어놨는데, 이제 이 vivarium을 Waxymonkey frog이 살 수 있을 만한 이제 vivarium으로 한번 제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어, 굉장히 많은 분해 생물들이 같이 살고 있어요. 이제 식물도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살짝 들어보면은 이렇게 이제 분해 생물, 오렌지 양지 며느리, 드워프 화이트처럼 등각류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살고 있거든요. Waxymonkey frog이 배설을 했을 때 그 배설물들이 자연적으로 다 분해가 될 수 있는 환경을 지금 여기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먼저 Waxymonkey frog이 이제 지낼 수 있을 환경을 만들어주고 일단 투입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어, 이 유목들, 여기 앞에 있는 이 유목 세 개랑 그리고 저 뒤쪽에 있는 요 해골 모양 하나, 그리고 요 큰 유목, 이거를 좀 이제 다 따로 빼서 바꾸려고 하고요. 어, 좀 새로운 유목들을 좀 넣으려고 좀 합니다. 제가 지금 준비해온 유목들이 좀 어떤 게 있는지, 적합한 유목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여기 있는 유목들이, 아, 이제 왁시, 아, vivarium에 이제 새로 넣어서 꾸며줄 유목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 다 먼저 세척을 해서 제거를 하고 이제 이걸로, 어, 사육장을 꾸며줄 겁니다. 자, 이거 치우고, 자, 그럼 이제 유목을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vivarium이 완성이 됐는데요. 자, 처음에 원래 여기 그냥 그루터기로만 있던 유목들을 다 빼고 이제 왁시가 마음껏 다닐 수 있도록 좀 이제 교목성, 나무 위쪽으로 좀 다닐 수 있는 유목들을 준비해서 이렇게 한번 사육장을 꾸며줘 봤습니다. 이제 뭐 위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등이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유브이비 등입니다. 그래서 Waxymonkey frog들이 이제 낮에도 이제 햇볕을 받는 것처럼 이제 그런 아, 자외선을 받으면서 몸에 이제 병균이 생기지 않도록 또 살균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자연적으로 여기 밑에 보면 등각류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렇게 등각류들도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왁시들이 또 이제 응아하거나 아, 그렇게 이제 배설물이 이제 나오면 그것도 이제 자연 친화적으로 다 분해돼서 사라질 수도 있게 이제 해놨고, 아, 그리고 이렇게 이제 물그릇 하나 놔줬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쪽에다가 이제 먹이 그릇을 하나 놔서 이제 디시 피딩을 시도를 할 겁니다. 이제 왁시들이 밥을 먹으려면 이렇게 나무를 타고 내려와서, 아, 여기 있는 이제 피딩 디시에서 이제, 이제 귀뚜라미나 그런 벌레들을 이제 담아놓는 어, 그런 이제 따로 그릇을 하나 여기다 놔줄 거고요. 지정된 공간에서 깨끗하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왁시들을 한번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렇게 다 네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축양하고 있는 이제 왁시 베이비들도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는 대로 이쪽에 합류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한 두 자 정도 크기 vivarium이고요. 이제 원래 있던 데보다는 훨씬 넓어서 이제 아마 잘 살 것 같아요. 왁시들은 처음에 새로운 환경으로 들어오게 되면 적응하는데 하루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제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나면 아마 각자 자기 자리를 찾아서 아마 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좀 익숙해지면은 자기 자리 찾을 거예요.
네, 이렇게 비바 꾸며주고 이제 밤에 제가 지금 잠깐 불을 켜봤는데요. 지금 전부 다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들 이렇게 자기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도 한 마리, 여기도 한 마리, 야, 뒤쪽에도 이렇게 두 마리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아까는 안 보여드렸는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이제 먹이 그릇을 제가 좀 따로 놔줬습니다. 이제 디시 피딩으로요. 핀셋도, 핀셋으로 줘도 밥을 먹지만 이렇게, 이렇게 귀뚜라미가 나올 수 없는 통 안에 준비를 해줘도 아, 왁시가 나중에 보면은 여기에 한 마리씩 앉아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걸 쏙쏙 집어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불 끈 지 얼마 안 돼서 먹이 활동을 시작을 아직 안 했는데 지금 아마 내일 아침에 보면은 여기 있는 귀뚜라미가 전부 다 사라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친구들이 먹는지 안 먹는지 이제 확인을 하는 방법은 이렇게 이제 지금 여섯 마리 귀뚜라미 넣어놨거든요. 매일매일 아, 요거를 수량을 세면서 먹었나 안 먹었나 확인을 하고, 아, 그리고 또 핀셋으로도 아, 될 수 있으면은 먹이는 그런 작업을 병행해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 이렇게 왁시 vivarium을 좀 만들어줘 봤고요. 아, 사실 제가 전에 만들어 놨던 vivarium에다가 리모델링만 한 상태라 이제 백 퍼센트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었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왁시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 수 있었던 영상이 된 것 같고요. 아, 이렇게 Waxymonkeyfrog, 아, 다 큰 성체들은 이렇게 키워도 잘 큰다는 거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티엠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